빛의 나라를 위하여 하늘에서 내린 빛의 경제, 빛을 위한 금의 축복을 주셨네. 빛을 위한 은혜 축복을 주셨네. 빛을 위한 다이아몬드도 주셨네. 빛을 위한 빛의 경제를 주셨네. 빛을 위한 땅도 주셨네. 빛을 위한 건물도 주셨네. 이 모든 것 모두 다 주님의 것이요, 빛의 나라를 위하여 주셨네. 왕의 재정으로 주셨네. 왕의 경제를 주셨네. 빛의 나라를 위한 검은 보화를 주셨네. 빛의 경제를 위한 축복을 주셨네. 영혼들을 살리는 도구로 쓰시네. 민족의 영혼들을 살리는 도구로, 열방의 영혼들을 살리는 빛의 경제라네. 빛의 나라를 위하여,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빛의 경제를 주셨네. 열방 속에 감추인 재정이 돌아오리라. 열방 속에 감추인 검은 보화가 돌아오리라. 열방 속에 감추인 빛의 경제가 돌아오리라.
빛의 시대를 열어가는 주역으로 축복하노라. 빛의 나라를 위하여 빛의 경제 시스템을 세우리라. 빛의 나라를 위하여 빛의 경제 플랫폼을 세우리라. 세계 열방 가운데 감추인 검은 보화들이 몰려오도다. 빛의 나라를 위하여, 빛의 교회를 위하여, 빛의 자녀를 위한, 빛의 대사를 위한 빛의 경제가 세계 열방에서 달려오고 있네. 하늘의 비행기를 타고 열방의 기차를 타고 전 세계에 다니는 수많은 배를 타고 빛의 경제가 빛의 나라로 빛의 교회로 달려오고 있네.